자, 오늘 말씀은 시대의 표적 분별하기. 자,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표적을 구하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에게 너희들에게 보여줄 표적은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 이제 이런 말씀을 하시죠. 어, 오늘 마태복음 십육 장 삼 절에 보면 예수님이 표적을 구하는 사람들에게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낮이 날이 굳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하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우리가 날씨는 아침 동력이 붉어오르고 아침 해가 뜰 때 하늘이 붉으면 날이 굳겠다. 자, 그리고 저녁 노을이 붉으면 이제 날이 들겠구나. 뭐 이렇게 분별을 되게 하는데, 이제 그런 걸 할 줄 알면서 시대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는 분별하지 못하느냐. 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지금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셨을 때 그 시대는 어떤 시대입니까? 이스라엘 나라가 이미 망했고 로마 제국 하에 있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런 시대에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예수님이 오셔서 복음을 증거하고 계시죠. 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벨론 포로기에 메시아가 왔으면 좋겠다. 메시아가 와서 우리를 바벨론 제국으로부터 건져주면 좋겠다고 메시아 대망 사상이 생겨났어요. 물론 그전에도 예수님이 오실 거를 언약해 주신 것이 구약 성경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부터 여자의 후손이 와서 너희들을 넘어뜨린 뱀의 머리를 칠 것이다. 아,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흘려 옷을 헤입히시면서 메시아가 오실 거를 말씀을 했죠. 자, 그런데 지금 정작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다리고 사모하던 메시아가 오셨는데 못 알아봐요. 자, 그러니까 너희들이 날씨는 분별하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하지 못하느냐. 이 시대에 너희들이 기다리던 메시아가 지금 와 있지 않느냐 하면서 너희들에게 보여줄 표적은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삼 일 만에 나온 것처럼 인자도 땅속에 들어갔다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그 시대를 구원하고 전 인류를 구원하시려고 오신 메시아라는 사실을 알지 못하는 유대인들에게 시대의 표적을 왜 분별하지 못하느냐고 말씀하신 것이죠. 자, 오늘 우리는 어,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이 시대의 표적은 뭘까요? 이 시대에 우리가 아, 바라봐야 되는 표적이 뭘까요? 이 시대도 지금 심각한 상황이 벌어졌죠. 인류가 지금까지 오면서 경험하지 못했던 현상이 일어난 거예요. 부분적으로는 전염병이 상당히 많이 있었죠. 어떤 나라에 전염병이 있다든지, 뭐 이제 중세 시대 유럽에 흑사병이 돌아서 유럽 인구의 삼분의 일이 죽었다든지. 그러나 전 세계에 전염병이 돌, 도는 일은 없었어요. 물론 그때는 교통의 발달이 지금 같지 않았기 때문에 그랬을 수 있죠. 지금은 오대양 육대주를 하루면 다 갑니다. 아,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면서 코로나가 전 세계에 번지고, 그래서 이제 팬데믹 다 전 세계 이 유행 전염병이 발생됐다는 것을 어, 세계 보건기구가 발표를 하고, 전 세계에 확진자가 나오고 또 사망자가 나오고, 이런 가운데 지금 지내고 있습니다. 이거는 뭘 뜻하는 것인가? 자, 이 코로나십구는 감염성이 아주 강한 호흡기 질병이죠. 그래서 어 이제 이거를 막는 방법이 사람이 안 만나는 거예요. 만나면 어 그 사람을 통해서 감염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예방하는 방법은 만나지 마라. 사람을 만나지 마라. 아, 이거예요. 자, 근데 사람이 사람을 만나지 않고는 살 수가 없는 거죠. 아, 그래서 결국 교회, 교회도 어, 예배 제한을 하고 인원 제한을 하고 또 떨어져서 앉으십시오 뭐 이렇게 하고. 아, 근데 감사한 일이 이렇게 정상적으로 예배 드리는 가운데는 한 번도 교회에서 확진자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확진자가 나온 교회는 이단이에요. 그리고 이단, 이단 같은 교회.
그래서 이렇게 예배하는 중에 마스크 쓰고 예배하는 중에 확진된 교회는 아직 없어요. 어, 그거를 문의했어요. 우리나라 아, 질병관리본부에 문의를 했더니 없다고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예배 나와서 마스크 쓰고 예배 드리는 거는 아, 아직까지 문제가 한 곳, 한 교회도 없었으니까 문제가 없어요. 그걸 구별을 해가지고 방송을 해주면 아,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거는 감염이 안 되는구나. 그러면 왜 교회에서 발생됐다고 하는 교회는 뭐야? 대개 기숙이에요, 기숙. 거기서 먹고 자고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환경이 안 좋은 거죠. 아, 그리고 오랜 시간을 머물렀다든지 뭐 이제 근데 대개 그런 데가 인터콥이라든지 또 신천지 이런 데가 다 이제 아, 정상적인 교회가 아니죠. 뭐 이런 문제들이 지금 이제 생겨나는데, 어쨌든 이런 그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에 엄청난 신앙의 장애를 가져오고 있죠. 그래서 왜 흩으시는가 하는 거를 우리가 분별할 수 있어야 되고, 이미 여러 번 작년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우리는 이 코로나를 자연적인 현상으로 볼 거냐, 하나님이 내리는 재앙으로 볼 거냐. 우리 신자는 당연히 하나님이 내리시는 재앙으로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이 창조하는 우주 안에 생겨난 현상이 결국 하나님에게 책임이 돌아가요. 왜 그러셨을까? 왜 이거를 이렇게 묵인하셨을까? 우리는 고민을 해야죠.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흩으신 사람을, 하나님 백성을 흩으신 역사들이 나옵니다. 바벨탑 사건에서 언어를 혼잡하게 해서 다 흩어버렸죠. 하나님이. 왜 흩었어요? 바벨탑 쌓아놓고 우상 숭배하려고 하니까 흩은 거예요. 자, 그래서 흩으셨, 하나님이 흩으셨을 때 뭘 하셨죠? 그냥 다 흩어버리고 마른 게 아니라 거기서 아브라함을 찾아내가지고 생육 번성해서 선민을 세웠어요. 그러니까 그냥 흩으시는 게 아니에요. 또 두 번째 흩으신 사건이 바벨, 바벨론 제국으로 흩어버렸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 제국으로 흩어버렸어요. 왜 흩었어요? 하나님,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가니까 아, 우상의 나라로 보낸 거예요. 근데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발견한 게 뭐죠?
우리는 메시아가 필요해. 메시아 대망 사상을 거기서 갖게 됩니다. 그리고 돌아오게 하셨죠. 그러나 그 신앙이 얼마나 오래 갔습니까? 아, 결국 예수님이 오시고 예수님은 열두 제자를 훈련시켜가지고 세상에 흩어, 어, 흩어서 세계 복음화가 이루어지도록 하셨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흩으시는 거는 진짜를 찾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이 흩으실 때 진짜를 찾고 계신다. 예수님도 그 말씀을 했어요. 나는 흩으지 않은 곳에서 알곡을 찾는 줄 아느냐 하고 달란트에 대한 말씀을 하실 때 한 달란트를 숨겨놨다가 가져온 사람이 주인은 흩으지 않는 데서 모으시는 줄 내가 알았으므로 이거를 잘못할까 봐 땅에 묻어놨다가 가져왔습니다. 그랬을 때 아주 책망하면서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흩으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 아느냐, 이 말씀을 하신단 말이에요. 주님도 흩으, 건불을 흩어내고 알곡을 고른다는 뜻이에요. 추수할 때 알곡을 추수하지 건불을 추수하지는 않죠. 그러니까 건불을 추수하려면, 아, 알곡을 추수하려면 건불을 흩은 다음에 그 속에서 알곡을 찾아낸다. 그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시대는 아, 그 말씀들을 비춰볼 때 하나님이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을 찾고 계신다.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을 찾고 계신다. 네, 이게 결론이에요. 그래서 진짜 예수 믿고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회사에서나 어느 곳에서나 크리스찬으로 사는 사람, 그 알곡을 찾기 위해서 바람을 불고 계시다. 그럼 바람을 불으면 건불이 다 날아가죠. 그래 알곡만 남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시대를 준비하고 계시지 않는가 하는 게 저에게 주신 생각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시대를 분별해야 하겠죠. 그 다음 말씀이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랬어요. 이 세대를 본받지 마라. 우리 크리스찬은 이 세대 안에 살지만 세대를 본받을 게 없다. 세대를 구원해야 되는 사람으로 부름받은 거예요, 우리가. 근데 세대를 따라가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세대를 본받지 마라. 이 세대는 어디로 가고 있어요? 물질 만능, 과학 만능, 쾌락 만능으로 가고 있어요.
아, 물질이 최고다. 과학이야말로 인간을 어, 파라다이스로 만들, 만들어 줄 거다. 또 쾌락을 추구하며 살자. 이게 이 시대의 상징적인 그런 어, 표상이다, 이렇게 말, 말할 수 있죠. 그런데 그거는 다 꽝이에요. 물질이 우리 영혼을 살리지 못합니다. 그건 하나의 도구에 불과한 거죠. 과학이 인류를 구원할까요? 못합니다. 아, 결국에 인류의 종말은 과학 때문에 올 가능성이 구십구 퍼센트예요. 과학이 인간을 구원하지 못하죠. 그리고 쾌락으로 가는 것이 행복인가요? 아니라는 게 훨씬 더 진리죠. 그렇기 때문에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살아야 되는 시대를 우리가 맞이했고, 우리 크리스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에 보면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여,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분별해야 돼요. 그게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써라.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부르셨기 때문에 진리의 말씀을 분별해야 돼요. 그래서 올, 올해 표어가 진리로 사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큰나무교회는 진리로 사는 사람들이다. 이 코로나를 주신 이 기간 동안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진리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찾자. 그리고 그 말씀으로 살자. 그게 올해 우리가 해야 되는 과제입니다. 그 진리를 알아야 돼요. 성경을 똑같이 보더라도 성경을 가지고 이단이 생기는 거예요. 진리를 찾지 못하고 껍데기를 진리로 만들어 가지고 이단은 교주를 섬기게 만든다. 어, 그러니까 그게 얼마나 왜곡되고 그게 하나님 앞에서 범죄 행위죠. 범죄 행위. 자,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 이 말씀을 왜 하나님이 하셨는지를 찾는 게 진리입니다. 왜 이 말씀을 하셨지? 왜 이 말씀을 쓰셨지? 왜 이런 역사를 기록하게 하셨지? 그 속에서 뭘 말씀하시는 거지? 어떻게 하라는 거지? 이거를 찾는 게 진리예요. 그러면 기도하면서 찾으면은 거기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의도를 알 수 있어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아, 마음에 심고 그 의도대로, 자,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 뜻을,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해서 그 뜻으로 살면 하나님 뜻대로 사는 사람이 되는 거죠.
자, 마지막 말씀은 어, 신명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그들은 모략이 없는 민족이다. 그들 중에 분별력이 없도다. 만일 그들이 지혜가 있어서 그것을 깨달았다면 자기들의 종말을 분별하였으리라. 이 말씀은 모세가 마지막 한 말씀이에요. 모세가 느보산에서 가나안 땅까지 들어가지 못하고 하나님이 여기까지라고 했을 때 모세가 긴 설교를 했거든요. 그때 하신 말씀인데, 자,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그들은 모략이 없는 민족이다. 누구를 얘기하죠? 이스라엘 사람들이에요. 이스라엘 출애굽 일 세대를 향해서 한 말씀, 한 말씀이란 말이에요. 모략이, 모략이라는 게 뭐예요? 생각할 줄 아는 능력, 어, 어, 이제 그걸 모략이라고 하죠. 모략. 어, 근데 어, 그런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분별력이 없어요. 지금 자기들을 왜 출애굽 시켰는지를 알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겠다고 말씀하셨으면 그거를 마음에 심고 어떤 고난과 역경이 있더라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굳굳하게 갔어야 되는데 그걸 못한 거예요. 분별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 어, 광야를 지나가다가 원망하고 불평하고 또 하나님이 약속한 가나안 땅을 믿고 정탐꾼을 보냈으면 갔다 와서 이야, 아름다운 땅이다. 아, 분명히 하나님은 이 땅을 우리에게 주실 거야. 아, 이렇게 보고를 해야 되는데 열 명은 우리는 거기 가면 다 맞아 죽습니다. 거기는 거인들이 살고 있고요. 거기 땅은 비옥해가지고 포도가, 어, 이렇게 큰 포도가 있습니다 하고 포도송이는 메고 왔는데 들어가지는 못합니다. 가야 우리는 메뚜기 같아서 다 죽을 겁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나 여호수아 갈렙은 무슨 소리입니까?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그들이 거, 비록 거인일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약속했는데 그 땅을 안 주시겠습니까? 아, 이게, 이게 다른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한 사람과 분별하지 않은 사람은 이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 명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는 거죠. 그 현장을 믿는 거예요. 근데 두 명은 약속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다고 했으면 주시는 거지. 거기가 거인이 있든 뭐 뭐가 있든 그거 어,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시고 들어가게 하시는 거지.
자, 오늘 우리가 이걸 분별해야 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 그래서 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혜가 없어가지고 깨닫지를 못해, 분별을 못해가지고 자기들이 어떻게 죽을지 자기 종말을 알지 못했다. 그 일 세대는 다 죽었어요. 가나안 땅 한 사람도 못 들어갔습니다. 일 세대에서 들어간 사람은 여호수아와 갈렙이에요. 그 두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했기 때문에 믿음으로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는 거예요. 그리고 지도자로 쓰임받는 거죠. 자, 오늘 이 시대, 자, 우리가 사는 이 시대, 코로나 팬데믹 시대, 하나님이 뭘 찾고 계신다? 알곡, 진짜를 찾고 계신다. 왜? 건불은 아무리 많아도 곳간에 넣을 수가 없어요. 아, 이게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거는 어, 건불과 같은 신앙생활 하는 사람도 정신 차리고 알곡 성도가 되기를 기대하는 건데 이게 쉽지 않죠. 아, 건불은 그냥 날아가더라고요. 바람이 불면 다 날아가 버려요. 뭐가 조금 있으면은 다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가요. 그래서 우리가 알곡이 돼야 되고 어, 진짜 진리를 찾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신앙생활하는 신자로 어, 남으면 이 코로나가 지나갈 때 우리는 안전하게 될 것이고 또 그 후에도 쓰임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줄로 믿습니다. 시대를 분별하는 어, 우리 모두가 되고요, 이 시대를 이기는 어, 승리하는 크리스찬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